국제 강태이 기자 승인 이천십팔 점 일이 점 영 사십구 시 오 분 댓글 강태이 기자 공동 구매한 복권 당첨금을 어려운 동료에게 양보한 간호사들의 사연이 공개돼 화제다. 지난 삼 일 현지 시간 미국 씨엔엔 뉴스는 공동 구매한 복권이 당첨되자 힘든 동료부터 도와준 마음씨 착한 간호사들의 사연을 전했다. 얼마 전 미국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의 머시 소아병원에서 근무하는 백이십육 명의 간호사들은 다 함께 메가밀리언 복권을 구입했다. 당시 메가밀리언 복권은 일조 팔천억 원이라는 거액의 당첨금이 걸려 있어 수많은 사람의 관심이 쏠려있는 상태였다. 간호사들 역시 이 행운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 십시일반으로 돈을 모았고 간절한 마음을 담아 복권을 구매했다. 그런데 예상치 못한 뜻밖의 상황이 벌어졌다. 간호사들이 산 복권이 일만 달러 한화 약 천백만 원에 떡하니 당첨된 것. 복권 속 단 하나의 숫자가 달라 아깝게 일 등은 놓쳤지만 간호사들은 일만 달러라는 꽤 큰 돈을 당첨금으로 받게 됐다. 대표로 복권을 구입한 간호사 스테파니 브링크먼 스테파니 비알 잉크먼은 믿을 수 없는 결과에 깜짝 놀라며 서둘러 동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다. 그런데 더욱 놀라운 일은 당첨 이후에 일어났다. 간호사 동료들이 자신 몫의 당첨금을 가져가는 대신 어려운 동료들에게 몰아주자는 제안을 한 것이다. 가장 힘든 동료를 돕고 싶어 한 수많은 간호사의 아낌없는 배려였다. 엠비씨 워싱턴 간호사들의 의견에 따라 결국 당첨금은 간호사 그레첸 포스트 그레크 헨 포스트와 케이시 오렐리나 케이스 와이 오레라나에게 전달됐다. 그레첸은 복권 당첨 당일 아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어 슬픔에 쌓여 있었으며 케이시는 암투병 중인 남편을 간호하며 힘들어하는 상황이었다. 당첨금을 받게 된 그레첸은 동료들의 사려 깊은 행동에 감사해하고 있다며 이 돈을 아들의 장례식 비용에 보탤 것이라고 말했다. 케이시 역시 아픈 남편을 위해 돈을 사용하겠다. 너무 감사하다. 고 진심을 담아 감사 인사를 전했다. 추천기사 동행복권 인터넷 홈페이지로만 로또 구매 가능. 현재 어플 서비스 심사 중 동행복권 로또 연금 복권 추천 방송사와 방송시각 변경 언제 어디서 확인할 수 있나? 연금복권 일 등 당첨자 기억에 남는 두 번의 꿈은 동행복권 이 일부터 나눔로또 복권사 독점 인터넷 판매 구매 한도는 얼마? 동행복권 로또 인터넷 구매 가능해졌다. 새로운 온라인 복권 판매 사이트 제 팔백삼십오 회 나눔로또 동행복권 일 등 당첨 지역 및 로또 번호 및 일 등 배출 지역은 동행복권, 예치금 출금 이용 안내, 방법. 살펴보니 연금복권 삼백팔십칠 회차 당첨번호, 조회, 삼백팔십팔 회부터 추천방송사 변경. 일 등 당첨금과 실수령액은 나눔로또 제 팔백삼십오 회 로또 복권 당첨번호 조회 디원. 당첨 횟수 가장 많은 번호는 연금복권 삼백팔십칠 회차 당첨번호 조회 일 등 당첨. 금과 실수령액은 현장, 갑툭튀 간, 호사, 이성종 장일영 황정인 김원식이 만든 판타지.